무려 180만 조회수가 나왔고, 그대로 따라하면 한 달 10kg 빠지는 영상 업그레이드 편 고혈압을 극복하시고 50kg 감량 성공의 쾌거를 이루셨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이 6가지 그대로 실천을 하신다면 분명 지금보다는 건강해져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6년 전 업데이트했던 그대로 따라하면 한 달 10kg 빠지는 영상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셨습니다. 무려 180만 조회수가 나왔고, 그대로 따라하셔서 성공하셨다는 분들도 참 많았습니다. 정말 뿌듯하고 성공하신 분들 몇 분을 초대해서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구독자님들을 뽑아서 직접 진행을 해서 50kg 감량을 성공시키기도 했습니다. 어느덧 세월이 흘렀습니다. 6년의 세월이 흘렀고 의학 그리고 과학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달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 영상에 새로운 이론들을 더해서 오늘 이렇게 새롭게 업그레이드 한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대로 따라하면 한 달 10kg 빠지는 영상 업그레이드 편. 코치님, 한 달에 10kg 이상 빼고 싶어요. 살면서 수없이 들은 질문이에요. 10,000번도 넘게 들었고 방금도 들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주 쉽고 재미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생활 패턴을 만들어라 입니다. 대개 비만인들은 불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졸리면 자고 배고프면 먹고 하루의 첫 단추는 기상입니다. 기상 시간이 불규칙하다면 혼란이 옵니다. 매번 기상 시간이 다르다면 뭔가를 하기 힘들겠죠. 언제나 동일한 시간에 기상을 하시고 동일한 시간에 주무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날은 10시에 기상을 했다가 어떤 날은 6시에 기상을 했다가 이렇게 매번 달라지지 말자는 이야기입니다. 기상을 하시고 블랙커피 한 잔 편의점에서 사서 드시면서 공복 유산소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공복 유산소는 지방 연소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지방 연소에 도움을 주고요. 신한경 구독자님은 90kg이 넘는 초고도 비만이셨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공복 유산소를 시작으로 다이어트에 도전을 하셨고, 그 결과 지금은 40kg 넘는 감량에 성공하셔서 몸짱이 되셨습니다. 몸짱이 된 지금도 공복 유산소를 빠짐없이 하고 계십니다. 고도 비만 분들은 절대 장시간 걷거나 뛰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체중 부담이 크기 때문에 무릎과 발목에 부상을 일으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산책을 하는 정도의 속도로 40분 정도 걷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나 분명 긍정적인 결과를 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하다는 것은 유치원 때부터 귀에 딱지가 붙을 정도로 들었을 겁니다. 이게 정말 세상의 진리입니다. 그러니 당장 생활 패턴을 만드세요.
예수님하고 부처님도 이야기한 걸 왜 안 하나요? 물론 완벽하게 기계처럼 시간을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시간의 오차는 1시간 정도 이내로 이렇게 맞춰 나가시면 분명 어렵지 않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비단 다이어트뿐만 아니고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건 인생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별거 아니잖아요. 내일부터라도 당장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운동보다는 음식이 더 중요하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열심히 하면 감량이 되는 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보다 더 중요한 건 식단입니다. 자, 쉽게 비유를 해볼게요. 한 달에 1,000만 원 월급을 받는 고소득 직장인이 있는데 그 직장인은 돈을 펑펑 씁니다. 페라리 끌고 오마카세 가서 매일 식사를 하고, 월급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과연 돈이 모일까요? 금방 파산하겠죠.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한다 하더라도 그 이상 음식을 섭취하게 된다면 감량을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제 친구 덕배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축구를 엄청 좋아해요. 조기 축구를 무려 3군데 가입해서 일주일에 3, 4번씩 축구를 합니다. 근데 최근에 봤는데 체중이 훨씬 더 증가되었어요. 고등학교 때랑 완전 다른 모습이더라고요. 물어보니까 축구 끝나고 아저씨들하고 치킨에 맥주 먹고 삼겹살 먹고 이렇게 하니까 축구 열심히 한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칼로리 소모를 많이 하더라도 그 이상 음식 섭취가 된다면 감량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차라리 운동을 덜 하더라도 음식을 적절하게 드신다면 감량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 아침, 점심, 저녁 1인분씩 꼬박 챙겨 먹어라. 뭘 얼만큼 먹냐고요? 일반식 1인분 기준으로 아침 1인분, 점심 1인분, 저녁 1인분을 꼬박 챙겨 먹는다면 분명 감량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육덮밥을 시켰으면 음식점 제육덮밥 그 한 그릇이 1인분이지 제육덮밥 먹고 콜라까지 마시면 이건 절대 1인분이 아닙니다. 80년대 우리나라 사진을 딱 보면 비만인이 거의 없어요. 80년대 우리나라가 그렇게 못 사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때 아침, 점심, 저녁 다들 1인분은 먹었습니다. 하지만 왜 비만인이 없었냐면 군것질이 지금처럼 발달되지 않았어요. 게다가 현대는 수분 섭취를 물 대신 음료수로 한다는 사람들 비율이 점차 증가되고 있습니다. 뭔가 대단한 필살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기본에 충실하더라도 고도비만 분들은 분명 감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천천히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코치님, 저는 1인분도 안 먹는데 체중이 안 빠지던데요? 분명 1인분은 안 드시겠으나 군것질을 더 드실 겁니다. 억지로라도 1인분 드시는 연습을 하신다면 허기짐이 덜해서 군것질을 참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식사를 할 때 천천히 씹어먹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초고도 비만이었던 대은상 구독자님은 제 영상을 그대로 따라 하셨습니다.
첫 2주 동안은 이게 과연 감량이 될까 반신반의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주가 지난 뒤에 비약적인 감량을 보여주셨고 결국 50kg 가까운 감량에 성공하셔서 지금은 건강하고 멋진 몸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을 한번 믿고 2주 동안 눈 딱 감고 한번 해보세요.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어떻게 분배하냐고요? 본인 생활에 맞춰서 분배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공무원이라면 기상을 하시고 공복 유산소 끝나고 7시나 8시쯤에 아침 식사를 하는 겁니다. 출근하셔서 12시나 1시쯤에 점심 식사를 하시고 퇴근하고 6시나 7시쯤에 저녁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운동을 또 하고 주무신다면 적절한 분배가 되겠죠. 생활 패턴이 불규칙한 교대 근무자들도 있을 겁니다. 간호사나 소방관 이런 분들이요. 3교대 근무를 하시던 김성현 구독자님은 본인 생활에 맞게끔 패턴을 잘 구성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무려 60kg 감량의 쾌거를 이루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이고.
야간 16시간 3교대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의 규칙적인 틀을 잡고 실천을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그 틀이 제일 중요한 거죠. 제 회원님들도 보면 이제 3교대 하시는 분들 다들 성공하거든요. 정답은 없습니다. 본인 스케줄에 맞게끔 이렇게 적절하게 분배를 하셔야 합니다. 3교대 근무자들, 2교대 근무자들을 어떻게 시간 분배를 하는지는 제가 과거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상단에 링크를 띄워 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번째, 칼로리보다 혈당이 더 중요하다. 예전에는 칼로리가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혈당 관리가 감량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데요. 떡이나 밀가루, 설탕 같은 음식들은 혈당을 급상승시켜 몸에서 지방을 쉽게 축적하는 상태로 바꿔줍니다. 어떤 음식들이 혈당을 천천히 올리냐면 사람 손을 덜 탄 탄수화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현미와 백미 중에 현미가 사람 손을 덜 탔겠죠. 사과와 사과 주스 중에 사과 그 자체가 사람 손을 덜 탔겠죠. 이런 식으로 구분하세요. 반대로 단백질과 질 좋은 지방은 혈당을 낮춰주어 지방 연소에 도움을 줍니다. 먹는 순서를 바꿔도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예를 들어서 단백질을 먼저 먹고 야채를 먼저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는 식이죠. 고깃집을 갔을 때 바로 냉면부터 주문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고기와 야채를 먼저 드신 다음 마지막에 냉면을 먹는 식으로 하신다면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면서 라떼나 주스는 드시지 마시고 물 드세요. 물. 물이 심심하다면 차라리 아메리카노를 드세요. 그리고 식후 10분 동안 걷기를 하신다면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최근 20년 지기 친구를 만났는데 깜짝 놀랐어요. 엄청 비만이 되어 있었고 옛날 모습을 찾아볼 수 없더라고요. 같이 닭갈비를 먹는데 닭갈비 먹는 와중에 떡사리, 쟁반국수, 거기에 사이다까지 쉼 없이 먹더라고요. 보면서 걱정이 되었는데 식사 끝나고 아이스크림까지 먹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제 친구는 이미 당뇨가 왔습니다. 이거 남 얘기 아닙니다. 제 친구 이게 이야기로 들으니까 되게 심각해 보이죠? 본인도 이렇게 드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절대 이렇게 드시지 마시고 이제부터라도 먹는 순서에 신경을 좀 써보세요. 다섯 번째, 거창한 운동보다는 일단 기본 운동에 충실하라. 유튜브에 수많은 운동 영상들이 있잖아요. 좋은 운동들 많습니다. 저도 많이 참고하는데요. 그런데 체중이 많이 나가는 고도비만 분들이 그런 운동 영상을 따라 하다가는 크게 다칠 수도 있습니다. 120kg 넘는 분들이 어떻게 스쿼트를 따라하고 런지를 따라하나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고도비만 분들에게는 맨몸 운동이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120kg, 130kg 나가시는 분들은 등에 엄청 무거운 배낭을 메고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과격한 운동을 따라하게 된다면 발목, 무릎, 허리까지 분명 다칠 수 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맨몸 운동으로 시작할 것을 권합니다. 저번에 알려드렸던 맨몸 운동 영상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5가지 운동 영상이고 상단에 링크로 띄워놓았습니다. 굳이 체육관에 갈 필요 없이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용이함이 있으므로 지금 당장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 역시 운동을 미루는 핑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총 5가지 운동입니다. 첫 번째 운동 크런치, 두 번째 운동 레그 레이즈, 세 번째 운동 knee to elbow, 네 번째 운동 clamshell, 다섯 번째 운동 뒷다리 들기입니다. 쉽게 따라 할 수 있으나 정확한 자세로 하게 된다면 엄청 힘들고 칼로리 소모도 클 겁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이라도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weight 끝나고 바로 유산소 걷기를 하세요. weight 직후 유산소는 지방 감소의 최적 타이밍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머릿속에 weight 끝나면 바로 유산소를 한다 각인시켜 놓으세요. 그리고 운동이 끝나면 바로 단백질 쉐이크를 드세요. 운동 후 먹는 단백질은 근육 합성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꾸준히 지속하라. 참 재미없고 진부한 이야기죠. 하지만 핵심 포인트입니다. 완벽하게 한 달을 지킨다 하더라도 그 후에 방심하고 손을 놓아버린다면 변화는 없습니다. 구독자 참여 코너로 134kg에서 50kg을 감량하신 유상규 구독자님도 끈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유상규 구독자님은 10kg 감량 후부터 정말 감량이 하기 싫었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을 다잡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셔서 당뇨 전단계, 통풍, 고혈압을 극복하시고 50kg 감량 성공의 쾌거를 이루셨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전설의 배우 위소롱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1000가지 기술을 가진 사람보다 한 가지 기술을 1000번 연습한 사람이 더 무섭다고요. 이 이야기는 꾸준함이 얼마나 큰 장점이 되는지 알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쉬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정진해 보세요. 분명 내일은 더 나을 것이고 한 달 뒤, 1년 뒤에는 완전 다른 모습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영상 제목이 한 달 10kg 감량이지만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150kg 나가는 분이라면 한 달에 10kg가 더 빠질 수도 있고, 덜 나가는 분이라면 덜 빠질 수도 있고요. 본인 체중의 한 달 5% 정도 감량을 한다는 생각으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물론 정석보다는 조금 높은 수치이긴 하나 그래도 목표는 높게 잡아야 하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사이비 교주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한번 믿어주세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이 6가지 그대로 실천을 하신다면 분명 지금보다는 건강해져 있을 겁니다. 10일만이라도 속는 셈 치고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과거 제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감량 성공하셨잖아요. 이미 검증된 이야기잖아요. 그대로 한번 따라 하시고, 그리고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가족들 건강해지면 다 같이 좋잖아요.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